음, 오늘은 혼술혼밥 음, 씨유 매콤 불고기입니다. 칠찬 매콤 불고기. 어우, 불고기가 조금 더 많아 보입니다. 어, 설명에는 기존 대비 불고기가 이십 퍼센트 up 됐다고 나옵니다. 음, 소시지도 조금, 버섯도 조금, 김치볶음도 조금, 뭐, 이, 요렇게, 음, 합이 칠 찬 되겠습니다. 맛있겠네. 음. 아, 오늘 코로나 때문에 난리네, 난리. 아우, 대구. 아, 특히 대구 좀 많이 아쉽네요. 어휴, 빨리 다들 잘 돼야 될 텐데요. 특히 혼자 사는 분들, 어, 몸 관리 잘 하셔가지고, 어, 극복해서 이월을 일단 넘겨봅시다. 자, 오늘은, 오늘은 처음필, 처음필입니다. 오랜만에 또 처음처럼. 아휴, 참, 이 시국 빨리 극복해서 잘 돼야 될 텐데. 아휴. 자, 그럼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 화이팅입니다.